우리 아브라함에게 최대의 관심사가 아들이었습니다. 그에게 또한 최대의 약점이 바로 이 아들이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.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실 수도 있고 만드실 수도 있는 그 아들 가지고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으로 지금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. 저와 여러분들의 가장 큰 소원, 정말 반드시 원하는 그 한 가지를 가지고 하나님은 우리를 만들어가고 계시는 때가 정말 많습니다. 지금 어떻게 보면요, 하나님께서 아브라함하고 씨름을 하시는 것 같아요. 아브라함을 왜 하나님 상속자는 왜 아직도 안 주십니까? 이러고 지금 씨름을 하고 있고, 하나님도 씨름을 지금 하고 계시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습니다. 어떻게 보면 줄다리기 밀당을 하는 것처럼 보여요. 그래서 아브라함도 어떤 때는 정말 신뢰하는 것 같다가 또 어떤 때는 또 심사가 뒤틀리면 왜 아들을 안 주셔서 내 인생이 지금 다 이렇게 되는 것 아닙니까? 이렇게 하고 원망하기도 하고 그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걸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우리 삶 가운데 같이 적용을 해 볼 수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우리도 지금 하나님과 혹시 줄다리기 혹은 씨름하는 경우가 없으신지 모르겠어요. 하나님 앞에 힘들고 어려운 환경 때문에 투정을 하고 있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. 하나님께서 지금 아브라함에게 24년을 기다리시면서 만들어가고 계시는 결정적 시기가 지금 오늘 왔던 거예요. 이거 바로 오늘 17장 내용의 핵심이지 않습니까? 우리 모두가 지금 미국에 와서요, 신앙도 가졌고 처음 올 때보다 모든 것들이 다 나아졌어요. 사는 것도 나아졌고 가족도 많아졌고 신앙도, 네, 그건 조금 이따 확인을 한번 하겠습니다만은 <laughs> 모든 것들이 다 나아졌습니다. 시간이 많이 지나갔어요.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물어야 하고 확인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. 하나님하고 나하고는 지금 어떤가? 관계는 그만큼 깊어졌는가? 정말 그만큼 정말 내가 성숙해져 왔는가? 지나온 시간만큼 자라고 변했는지, 성숙해져서 지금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한번 점검해 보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. 오늘 금요일 아침 기도회 자리에 참여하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하고 또 감사합니다. 오는 14일이죠. 주일 여름 시간 시작되는 거 꼭 기억하시면 좋습니다. 주일 예배가 10시에 시작인데 1시간 빨라지니까 지금 시간으로 하면 9시 시작입니다. 여러분들이 비록 시간 차이가 1시간이지만 이 시차 적응들을 잘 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. 육체적으로도 한 주간 동안 잘 적응해 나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은요, 처음부터 이름이 아브라함이 아니었습니다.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이름이 바뀌었죠. 그게 한 24년 걸렸습니다. 제 이 말을 제 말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, 아브람, 자기 한 개인 몸 안에 갇혀있던 작았던 사람이 아브라함이 이제는 자기의 몸을 벗어나고 가문을 벗어나고 인류를 향한 더 넓고 영원한 생명을 경험을 했고, 또 그 영혼을 향한 삶을 방향을 바꾸어서 살게 되었다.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우리 성도님들도 바라보는 시선이 이 땅에만 머문다면 염려와 근심, 불안, 두려움, 원망, 불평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. 우리 눈을 들어 하늘 위에 천국을 바라보게 될 때 비로소 하나님을 깨닫게 되고 만나게 되는 경험을 합니다. 오늘 우리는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. 엘샤다이, 전능하신 하나님, Almighty God, 내 하나님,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. 못 하실 것이 없으신 그 하나님. 오늘 지금 이 상황 가운데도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과 함께 극복하고 승리하고 헤쳐나가는 정말 생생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도 같이 제가 기도하고, 그리고 그 기도 제목이 화면에 떠오르면 여러분 시간 되시는 데까지 한 세 화면 정도가 될 것 같아요. 기도 제목들을 보시면서 같이 기도하시고, 그리고 이 금요일 중보기도에 동참하셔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이 주말도 승리하시는 주말 되시고요. 또 주일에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같이 기도하겠습니다. 살아계신 하나님, 오늘 기도에 동참하신 우리 모든 분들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. 이 코로나 사태 가운데 함께 하시고 또 일하고 계시는 살아계신 하나님, 그 하나님을 오늘 우리 모두 깨달아 알 수 있게 주시옵소서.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이제 눈으로 보아 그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우리 모두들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. 이 중보 기도 시간을 주님 기뻐 받으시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 동참할 때 하나님 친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Almighty God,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 모두들에게 함께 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우리 찬송과 함께 기도 자막에 나갈 때 함께 우리 기도해 주시고요. 한날 승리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축복합니다.